안녕하세요. 김쌤과 옷 만들기의 김쌤입니다. 오늘은 시원해 보이는 파란색 린넨을 가지고 스커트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거는 백오십 센티미터 대폭 린넨이고 딱 한 마 구십 센티미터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 원단을 최대한 이용을 해서 롱 스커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준비물은 대폭 백오십에 구십 센티미터 대게 대폭 린넨 한 마 준비하시고요. 허리에는 고무줄 넣어줄 거라서 사 센티미터 폭 고무줄 준비를 하시고요. 물론 저는 롤을 사서 이렇게 만든 거지 이렇게 많이 준비하시라는 건 아니고요. 본인 허리둘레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뺀 길이만큼, 그래서 보통 고무줄을 마 단위로 팔기 때문에 한 마 정도 준비하시면 됩니다. 직각자, 방안자, 그리고 곡자가 필요합니다. 패턴이 없어요. 여기에다가 그냥 바로 그릴 거기 때문에 곡자 준비하셔야 되고요. 재단 가위, 핑크쇼, 초크 있어야 되고, 저는 앞부분에 장식으로 단추를 달아주려고, 그러니까 여미지는 않고요. 그냥 장식용 단추 남는 거 있으시면은 달아주시면 되고 없으시면 안 다셔도 괜찮습니다. 이 단추는 없어도 됩니다. 접착 심지가 있으시면 심지를 준비하셔도 좋고 없으면 그냥 생략하셔도 괜찮아요. 한마니까 세로 길이는 구십 센티미터고요. 사 센티미터 폭의 고무줄이기 때문에 시접 일 센티미터 생각하면 오 센티미터가 되고 그거의 두 배인 십 센티미터만큼은 허리 벨트 부분으로 빼줘야 돼서 제가 미리 십 센티미터 폭으로 선을 하나 그려놨습니다. 그래서 아예 이 부분도 잘라주고 시작할게요. 허리 벨트 구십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부분은 허리 벨트감으로 빼주세요. 그러면 남은 부분은 팔십 센티미터가 되고요. 위에 시접 일 센티미터, 밑단 시접 사 센티미터 해서 전체 시접이 오 센티미터가 빠지니까 실제적으로 스커트 길이는 칠십오 센티미터가 되고요. 물론 그 위에 사 센티미터 폭의 벨트가 달리니까 실제 허리 끝에서 밑단 끝까지 길이는 칠십구 센티미터, 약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길이의 스커트가 만들어집니다. 저는 긴 스커트를 좋아해서 보통 팔십 센티미터 되게 만들지만 원하시는 길이로 만드시면 돼요. 이번에는 살짝 A라인, 어떻게 보면 거의 H라인 실루엣인데 살짝만 A라인 되는 스커트를 만들어 볼 거고요. 스커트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사이즈 네 가지, 허리둘레, 힙둘레, 힙 길이, 스커트 길이 정하셔야 되고요. 위에 시접 일 센티미터, 여기다가 그냥 패턴 바로 그릴 거고요. 패턴이라고 부를 것까지도 없습니다. 뒤중심은 골선이고 앞부분은 골선이 아니에요. 그래서 원단을 아예 반으로 접어놓고 한 번에 재단을 할 거고요. 대강 윗부분에서 일 센티미터 떨어져서 선 하나 그려주시고요.
여기는 본인 힙둘레의 사분의 H만큼, 저는 힙둘레가 구십사라서 사분의 H, 사 등분으로 하면은 이십삼 점 오가 되고요. 린넨 같은 경우에 신축성이 전혀 없어요. 고무줄 치마를 한다는 건 허리 부분이 엉덩이를 통과해서 올라갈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허리 부분이 허리 둘레를 가지고 계산하시면 안 되고, 고무줄 바지나 고무줄 치마는 허리 둘레를 힙 둘레랑 똑같이 만들어 주셔야 옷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다이마루 소재처럼 신축성이 많은 경우에는 힙둘레보다 작아도 원단 자체가 늘어나기 때문에 입을 수가 있는데, 린넨같이 신축성이 없는 경우는 고무줄 치마나 고무줄 바지에 특히 뭐 지퍼나 여밈이 없을 경우에는 반드시 허리 둘레가 힙둘레랑 같아야 됩니다. 그래야 엉덩이를 통과해서 옷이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저는 사분의 H가 이십삼 점 오인데 스커트를 입을 때 힙둘레에 딱 맞으면 불편하니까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살짝 여유 주고 해서 이십사로 정하겠습니다. 여기 골선에서부터 이십사 센티미터, 사분의 H에다가 여유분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게 하시고요. 여기에서 힙 길이인데 보통 오 사이즈 힙 길이가 십팔 센티미터고요. 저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하는데 보통 사실 힙 길이를 재보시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본인의 실제 힙 길이는 더 길어요. 그렇지만 옷이라는 건 정확하게 내 사이즈 그대로, 내 체형을 그대로 반영해서 만드는 게 아니라 내 체형의 단점을 커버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힙 길이가 이십삼 센티미터라도 이십 센티미터만 되게 해서 옷을 만들어 주셔야 힙이 올라가 보입니다. 자, 허리선에서부터 힙 길이 이십 센티미터만 떨어져서 여기서 선을 그려주시는데, 이번에는 위에가 이십사였으니까 거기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만 더 크게, 여기보다 이 센티미터 더 크게 해주시고요. 밑단 시접은 삼이나 사 센티미터 정도 주시고요. 저는 밑단을 삼 센티미터만 시접을 줄 거고요. H라인 스커트라면은 여기가 이십육 센티미터니까 밑에도 똑같이 이십육 센티미터가 돼야 되지만 실제적으로 똑같이 H라인으로 하게 되면은 걸을 때 좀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아래쪽에는 이 센티미터 정도 더 여유를 줘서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게 합니다. 여기는 내 힙둘레에 사분의 H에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여유를 주고 힙 길이 이십 센티미터만큼 내려와서 여기는 여기보다는 이 센티미터 더 크게, 그리고 밑단은 여기보다는 이 센티미터 정도 더 크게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고 나면 밑단선과 힙선을 연결을 해주시고, 곡자가 있는데 곡자가 위쪽은 휘어 있고 아래로는 갈수록 직선이잖아요. 힙선을 그리실 때는 자를 이렇게 놓으시면 안 돼요. 우리 몸이 이런 식으로 확 휘어지는 콜라병이 아닙니다.
곡자는 반드시 뒤집어서 놔주세요. 휘어진 부분이 아래쪽으로 가게 해서 이 점과 이 점을 연결을 하되 밑에 있는 이 선도 자연스럽게 연결이 될 수 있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서 이 선이랑 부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게 아니라 마치 선을 한 번에 그린 것 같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야 돼서요. 요 점, 요 점 연결을 하시지만 요 선에서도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느낌이 나도록 요렇게 선을 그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패턴이 끝이 났습니다. 여기에서 옆선 시접은 두 겹같이 오버록을 칠 거라서 똑같이 다 일 센티미터 주시면 되고요. 정확하게 하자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재서 여기에서부터 요 끝까지의 길이도 맞추시면 돼요. 그러면 이, 삼 밀리미터 정도 살짝 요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요 끝을 맞춰주시면 더 정확하겠죠? 이거는 뒷판이잖아요. 뒷판 같은 경우에는 허리선을 뒤중심에서 일 점 이오 내지 일 점 오 센티미터 허리 뒤를 좀 쳐주시면 좋습니다. 이거는 제가 스커트 기본 원형 뒷판 설명하면서 말씀드렸던 내용이고요. 나는 그 영상을 안 봐서 모르겠는데 하시더라도 지금은 뒤허리를 일 점 이오 내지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깎아주세요. 여기 실제 허리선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내려서 표시를 하시고요. 이 뒤중심에 직각되게 해서 선을 한 육, 칠 센티미터 정도 되게 그려주시고 곡자를 이 방향이 되게 놓고 옆선하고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완만하게 파지는 겁니다. 거기서 다시 시접은 일 센티미터를 주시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진짜 뒷판 패턴이 끝이 났어요. 그러고 앞판 패턴인데 앞판은 여기가 옆선이 사선이기 때문에 원단을 최대한 아끼자면 이거를 뒤집어 주시는 겁니다. 이 린넨 원단은 위아래가 없어요. 원단을 움직이기 전에 시치핀을 꽂아 주시고요. 원단을 뒤집어 주세요. 원단을 되도록이면 아끼려고 그러는 겁니다. 앞판도 뒷판하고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뒷판 같은 경우에는 원단이 접혀서 골선인 부분이 뒤중심이 딱 됐지만 앞판은 원단이 접힌 부분이 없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선을 그릴 때 이렇게 그릴 수도 있고 이렇게 그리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뒤중심 골선 부분과 나란한 간격이 되도록 같은 간격으로 선을 표시를 하고, 요쪽 선 아니고 요 바깥쪽 선입니다. 저는 지금 여기에서부터 오십칠 센티미터 떨어져서 선을 그려줬고요. 위에서 허리 시접 일 센티미터 주고 여기에서부터 똑같이 이십사 센티미터 되는 거 표시를 해주고, 여기에서 다시 힙 길이 이십 센티미터만큼 내려와서 이십사보다 이 센티미터 더 크게 이십육 센티미터 되게 이십사, 이십육 센티미터고 밑에는 시접 삼 센티미터 떨어져서 아래쪽은 여기보다 이 센티미터 더 크게 이십팔 센티미터 되는 곳 표시하시고요. 이십육과 이십팔 센티미터 되는 곳 여기 연결을 해주세요. 여기는 힙의 옆선인데 곡자를 이 방향으로 놓고 연결을 하시는 거죠. 뒤중심은 일 점 오 센티미터 파줬지만 앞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시접은 일 센티미터씩 되게. 앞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실제 앞 중심선이고요. 여기에서 여민분 이 센티미터 나가줄 거예요. 이 센티미터 여민분이 나갔다는 건 반대로 되돌아왔을 때 전체적으로 사 센티미터가 앞에 앞단이 생기는 거거든요. 실제 앞중심은 여기니까 단추는 여기에 달릴 거지만 요 단추가 달리는 요 폭은 이 센티미터를 나가면 전체 사 센티미터가 되고, 그리고 이 센티미터의 두 배인 사 센티미터만큼 또 나가주세요. 그러고 여기에서 시접 일 센티미터가 필요합니다. 원단이 딱 한 마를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주머니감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주머니는 못 만들고요. 만약에 집에 자투리 원단이 있으시고 나는 스커트에 주머니가 꼭 들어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투리 원단을 가지고 이쪽에 배색 넣어서 주머니를 만드실 수도 있어요. 제가 처음에 접착심지 말씀을 드린 건 이렇게 이 센티미터하고 사 센티미터 스커트 앞에 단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더 빳빳하게 힘을 받기를 원하시면은 접착 심지가 있으시면은 붙이셔도 되고요. 심지가 없으시면은 안 붙이셔도 괜찮아요. 여기는 실제적으로 단추 구멍을 뚫고 여기를 통해서 여며서 입을 곳이 아니라 그냥 모양만 내는 곳이기 때문에 심지를 안 붙이는 거고, 만약에 나는 스커트를 앞에 단추를 줘서 앞으로 여며 입겠다 하시면 이쪽에는 심지는 주셔야 됩니다. 여기에다가 단추 구멍을 뚫어야 돼서 그렇습니다. 지금은 장식용이기 때문에 심지를 안 붙일 거예요. 그러면 재단을 해주세요. 스커트 앞판, 스커트 뒷판, 그리고 벨트 부분 재단이 끝이 났습니다. 앞부분을 다려줄 건데요. 이 원단은 겉하고 안이 구분이 조금 있거든요. 근데 멀리서 보면 잘 보이진 않고요. 자세히 보면 표시가 좀 납니다. 이제 요 부분은 이쪽은 제가 미리 다려놨는데 요거는 입어서 왼쪽입니다. 여자 옷이기 때문에 입었을 때 오른쪽이 이렇게 위로 올라오게 될 거고요. 입어서 왼쪽은 안쪽으로 들어가는 부분이라서 원래대로 원단의 안쪽 편으로 일 센티미터 접어주고 다시 사 센티미터만큼 접어서 이렇게 다려두었습니다. 그러면 이쪽 끝부분에 양쪽으로 스티치 줘서 고정을 할 거고요. 여기는 안쪽으로 들어가는 부분이라서 겉에서 보면 스티치만 보이게 될 텐데 안쪽으로 들어가는 부분이라서 상관이 없고요. 반대쪽 같은 경우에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게 이거랑 똑같이 안으로 접어서 다리면 바깥에서 스티치 선만 보여서 차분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여성용 블라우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안쪽으로 해줍니다. 이거는 좀 캐주얼한 느낌이 나게 하기 위해서는 저는 이번에는 반대로 걷어 올려 줄 거예요. 물론 안쪽이 나오게 되긴 하지만 거단 구분이 막 심하게 나는 원단은 아니라서 입어서 올라오는 오른쪽 부분만 예외적으로 바깥쪽으로 다려주려고 합니다. 린넨 원단은 대부분 거단 구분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저처럼 안쪽이 보이도록 뒤집어서 올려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다리면 여기에 원단이 올라오면서 스티치가 들어가면 보다 더 캐주얼한 느낌이 납니다. 이렇게 됐을 때랑 이렇게 올라왔을 때랑 확연한 느낌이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입어서 오른쪽이라 밖에서 보이는 부분은 반대로 원단의 안쪽이 바깥에서 보일 수 있도록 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또는 남은 원단에서 어차피 길이가 똑같으니까요. 이 원단이 거단이 구분이 많이 가는 원단은 겉단을 따로 재단해서 이렇게 붙여주기도 하거든요. 이번에는 안쪽이 겉으로 나오도록 다려주겠습니다. 일 센티미터 먼저 다려주시고요. 그리고 사 센티미터 폭만큼 다시 한 번 더 다려주세요. 다림질이 끝났으면 양쪽 다 스티치 주도록 하겠습니다. 앞판 스커트의 앞중심에 양쪽으로 다 스티치를 넣어줬습니다. 이제는 여기 두 개를 양쪽 다 박아서 고정할 게 아니라 이쪽 부분만 박아주면 속이 보이진 않지만 그 위에 단추를 가지고 고정을 해주게 되면 마치 단추로 앞부분이 여며졌구나 라는 착각이 들게끔 하려고 하는 거고요. 만약에 단추가 없으시다 그러면은 양쪽 다 박아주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 끝까지 다 박아줄 게 아니라 옆으로 살짝 나가긴 했지만 거의 H라인 스커트이기 때문에 여기는 아래쪽에서부터 삼십 센티미터 정도까지는 트임을 줄 거예요. 계단을 오르거나 걸을 때 활동성을 보장해야 되기 때문에 아래쪽에서부터 삼십 센티미터 정도까지만 박아줄 거고요. 이쪽을 이제 박아주려면 여기 이미 스티치가 있기 때문에 이 스티치 위로 한 번 더 박아줄 거거든요. 그러려면 이렇게 그냥 위에서 박아버리면 아래쪽이 박힐지 안 박힐지 알 수가 없으니까 요거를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서 여기 이미 박혀 있는 스티치가 살짝 가려질 만큼 왼쪽 편을 얹어 주시는 거죠. 너무 많이 넘어가도 안 되고 스티치만 같이 박혀 들어갈 만큼 이, 삼 밀리미터 정도만 살짝 넘어갈 수 있게 해주시고요. 그게 박히는 부분도 핀 꽂아 주시고요. 시접 부분 빼고 아래쪽에서부터 삼십 센티미터까지 여기까지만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바퀴는 뒤집어서 겉쪽에서 박아줄 거고요. 여기까지 박아줄 거라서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해서 여기 이미 박혀있는 요 스티치 선 따라서 한 번만 더 박아주세요. 혹시 빠진 부분 없는지 확인하시고요. 연결이 돼서 요렇게 속은 보이지 않겠고 여기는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고 활동성을 위해서 아래쪽에서 삼십 센티미터까지는 트임을 줬고요. 그러고 나면 이쪽 부분은 허리에 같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요 위쪽 부분은 살짝 박아서 고정을 해주세요. 만약에 이게 스커트의 뒤트임이었다면 여기를 요렇게 대각선으로 박아서 튼튼하게 해주기도 합니다. 근데 이 앞에 단추를 달아서 여며 입는 옷같이 보이도록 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스티치를 주지는 않을 거고 요 끝부분에 되돌아박기 해줬습니다. 이제 스커트 뒷판을 대고 양옆선 박아주세요. 양옆선 박고 두 겹같이 오버록까지 쳤고요. 박은 선을 한번 일단 다려주시고요. 시접은 모두 뒷판 쪽으로 가게 다릴 건데 이렇게 펼쳐서 시접이 뒷판 쪽으로 가도록 다려주세요. 그러고 나면 밑단도 삼 센티미터 선에 맞춰서 다려주시고요. 다렸을 때 요 앞부분 길이 같은지 확인하셔야 돼요. 살짝 이 위에 올라오는 게 조금 더 길면은 좋습니다. 이렇게 다리셨으면 밑단은 두 번 접어서 박아주시면 됩니다. 스커트 밑단도 접어 박았고요. 스커트는 완성이 됐고요. 이제 허리 벨트 부분인데 허리 고무줄은 본인 허리둘레에서 오 센티미터 빼고 재단을 한 다음에 일 센티미터 겹쳐지게 놓고 박아서 연결해 주세요. 고무줄이 연결이 됐고요. 처음에 십 센티미터 폭으로 재단해 둔 벨트감을 실제 허리둘레에 맞춰서 재단을 할 건데 왼쪽 옆선 부분에서 시작을 해서 실제 허리둘레랑 같도록 허리둘레 선에 맞춰서 여기까지 길이면 시접 일 센티미터 두고 재단을 하시고요. 벨트감 겉길이 마주대고 시접 일 센티미터 주고 박아주세요. 방금 박은 곳은 가름솔로 다려주시고요. 벨트감을 반으로 접어서 다시 다려줍니다. 다리고 나면 요 다린 사이로 고무줄을 끼워주세요. 스커트에서 왼쪽 옆솔기 부분이랑 허리 벨트감의 솔기 부분이랑 맞춰줍니다. 안에 고무줄은 이렇게 끼워져 있고요.
그러고 나면 고무줄은 박지 않으면서 허리 벨트감 두 겹과 스커트감 한 겹 해서 총 세 겹을 같이 박아주시는 거예요. 고무줄이 두께가 두껍기 때문에 고무줄이 어디에 있는지는 표시가 납니다. 그래서 고무줄은 절대 박으시면 안 돼요. 되도록이면 고무줄 바로 옆으로 박아주세요. 어느 정도 박고 나면 고무줄에 비해서 원단과 벨트가 많이 남거든요. 그러면 이미 박아둔 곳에서 고무줄을 당겨주세요. 벨트 두 겹과 원단까지 해서 총 세 겹을 요렇게 허리둘레를 박아줬고요. 빠진 부분 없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이쪽 부분은 같이 오버록을 쳐줄 겁니다. 겉에서 보면 요런 모양의 고무줄 허리가 달리게 되고요. 벨트 부분 오버록까지 이렇게 같이 쳤고요. 그러고 나면 이제 이 상태로 둘 수도 있는데 이 상태면 안에서 고무줄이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고무줄의 중간 정도 부분을 한번 박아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앞부분에는 조금 주름을 적게 잡아주세요. 그리고 뒷부분에는 주름을 좀 많이 주세요. 그래서 옆선이 살짝 뒤로 넘어가는 느낌이 나도 괜찮습니다. 앞에 배가 좀 덜 나와 보입니다. 앞부분으로 개더가 많이 잡히면 그것만큼 아랫배가 볼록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 재봉틀은 땀수 제일 크게 해주시고요. 벨트 솔기가 있는 왼쪽 옆선에서 시작을 해주시고요. 재봉틀에 바늘을 꽂아둔 상태에서 이렇게 당겨서 주름을 펴주세요. 고무줄의 중간 부분을 땀수 크게 해서 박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뒷부분에는 주름이 좀 많이 가서 입으면 엉덩이 부분에 약간 더 볼륨감이 있어 보이고요. 앞부분에는 주름이 좀 적게 가서 배가 덜 나와 보입니다. 이렇게 됐으면 단추가 없으시면 그냥 이 상태로 마감을 하셔도 돼요. 만약에 단추가 없으실 경우에는 너무 이렇게 뒤집어지면 보기가 조금 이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쪽 부분에 스티치로 눌러 박아서 여기가 많이 뒤집어지지 않도록 고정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처음에 이쪽에 박을 때처럼 이쪽 부분에도 같이 한 줄 더 박아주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단추를 달아서 고정을 해줄 거고요. 마지막에 박혀있는 부분까지 위치를 재보면 위에서부터 거의 사십오 센티미터거든요. 그래서 저는 단추 간격은 십삼 센티미터 되게 되도록 했습니다. 위에는 약 육 센티미터 정도 떨어졌고요. 요쪽 고무줄 부분은 허리에 가려지기 때문에 여기를 이 맨 위에서부터 단추를 다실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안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위에서는 육 센티미터, 십삼, 십삼, 십삼 떨어져서 단추 위치를 정했고요. 단추를 다실 때는 요 뒷면에 요렇게 바늘을 통과를 하시고요. 이거를 훌러덩 빼면 빠지겠죠. 여기 매듭이 돼 있는 쪽 사이 실을 벌려서 그 사이로 바늘을 통과를 시키세요. 그러면 실에 요렇게 매달리게 됩니다. 요 상태로 이 밑에까지 깊게 바늘을 꽂아 주셔야 돼요. 매듭이 뒷면에 생기는 게 싫으시면 이렇게 앞쪽으로 바늘을 꺼내서 여기에서 매듭을 해주시면 됩니다. 단추가 커서 단추 아래로 매듭이 들어가기 때문에 밖에서 매듭이 보이지도 않고 안쪽에서도 매듭이 보이지 않아서 좀 더 깔끔할 수 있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나머지 단추 세 개도 달아주시면 돼요. 린넨 스커트가 완성이 됐습니다. 패턴은 많이 어렵지는 않아요. 종이 패턴을 그린 게 아니라 원단 위에 그냥 바로 그릴 수 있을 만큼 어렵지는 않고요. 살짝 A라인이 되는 롱 스커트고요. 앞부분에는 마치 앞에 이렇게 오픈돼서 단추로 여며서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효과를 줬습니다. 뒤에는 뒤허리 중심 일 점 오 센티미터 아래로 깎아줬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곡선이 생기고요. 앞판에 비해서 뒷판에 주름을 더 많이 잡았기 때문에 엉덩이 볼륨감이 살 수 있고 앞판의 배는 좀 덜 나와 보일 수가 있습니다. 아래에서부터 삼십 센티미터 정도 트임을 줘서 슬림한 실루엣이지만 걸을 때 또는 계단을 오를 때 활동이 가능하도록 여기 앞에 트임을 줬고요. 이쪽 편은 박아줬고 이쪽 편은 박아주지 않아서 그 대신 단추를 가지고 달아줘서 여기가 이렇게 오픈되더라도 완전히 젖혀지지는 않도록 해줬습니다. 린넨이 구김이 좀 많이 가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여름에는 린넨만한 소재가 없는 것 같습니다. 시원해 보이는 린넨 소재로 예쁜 스커트 만들어 입어보세요. 클릭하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